저는 구독자 1000명 기념 화곡에서 서대문역까지 5시간 이상 1000kcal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합니다. 가자. 생각입니다. 하면서 1000kcal 컷 도전합니다. 걷고 또 걷고 발길이 닿는 곳까지 정처 없이 떠나봅니다. 9월 날씨가 이렇게 더웠답니까? 심지어 추석도 지나는 우장산역입니다. 지금 9월 19일입니다. 진짜 더워요. 날씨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왜 하는지 모르는 혼자 하는 챌린지. 아, 내리막길 시원하게 좋네요. 이렇게 <laughs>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내가 저기 갔다 갑니다. 아, 진짜 힘들구나. 뭐야? 여기는 사과 먹자 골목입니다. 커피와 함께 힘내봅니다. 커피는 생명이다, 생명. 와, 하늘 진짜 맑다. 아, 바람이 안 부냐, 씨. 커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커피를 빨리 마셔본 적도 없는 것 같네요. 등촌역입니다. 이렇게 끝났고요. 짜면 물이 나올 판이에요, 지금. 네, 귀여운 강아지가 저의 길을 앞잡이 해주고 있습니다. 남창역 지나고 있습니다. 남창역 지나서 양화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땀이 보실까요? 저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강을 건너야 되는데 멍청하게 계속 직진만 하고 있었어요. 아야, 빨리 문 열어줘. 다시는 안 탈게. 안 돼. 네, 계단을 이용하십시오. 아니, 길을 못 간다고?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공사로 인해서 못 가요. 잘못 왔어요. 반대편으로 가야 됩니다, 또. 아, 그래서 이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한강공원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이제 저 대교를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네, 저쪽 길로 가요, 저쪽 길로. 아, 옷은 이 짬 버렸습니다, 이거. 아, 이거는 짜면 물 나와요, 이제. 뭐야? 물입니다, 물. 이렇게만 쭉 해도 물이 나와요. 아, 음료수를 하나 먹어야겠어요. 수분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수분 보충이 안 되면 살 수가 없습니다. 편의점이 밑에 있는데 밑에 내려가고 싶진 않은데 사람이 너무 없어서 적막해서 무서운 느낌마저 듭니다. 그래도 자연 속이라 좋다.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도망가 버렸네요. 없네요. 있다. 안녕. 오, 뚱뚱하네. 뚱뚱하네? 안녕. 일단 편의점 들어가서 음료수 하나만 마셔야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 합정역입니다. 합정역에서 콜라 먹다 체하겠네. 홍대 입구를 지났습니다. 동교도 삼거리. 아, 홍대는 찍을 수가 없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신촌역입니다. 가자. 와, 머리 봐. 진상이네. 못 참고 마트에 들어왔습니다. 이 편의점도 잘 없네, 이쪽은. 아, 이게 저를 살게 합니다. 아, 땀이 범벅이길 떠나서 땀이 소금이 되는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됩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맞죠? 시청 2대2도. 이제는 못 찍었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았는데. 아니, 카메라 들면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여기는 아현 이걸 지나면 제 목적지인 서대문 스테이션. 네, 이제 아시겠죠? 마나님 모시러 왔습니다. 당장. 아, 벌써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진짜 어려운 거구나. 이게 다리가 호들호들 갑니다. 그리고 다리가 땡땡 부은 것 같아요. 부어 보이시잖아요? 오, 부은 것 같아. 네, 아현교차로를 지나갑니다. 여전히 맑은 하늘 아래 저는 살아있습니다. 이제 한 85% 온 것 같네요. 시계는 벌써 5시를 넘어가고 있고.
충정로 경기대 입구역입니다. 제가 진짜 가고 싶은 경기대 서울캠이었는데 잡소리였습니다. 와, 내가 본 중에 제일 큰 스타벅스인데? 아니, 걸으면 몸이 좋아지는 거 맞아? 손이 엄청 땡땡 뻗어요. 와, 손이 이렇게 되냐? 와, 대박 씨. 네, 서대문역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우는 거 아닙니다. 눈물가 들어가서 그래요. 와, 맞습니다. 서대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서대문은 제 와이프의 직장입니다. 가만한 데가 없어요, 저는. <laughs> 워낙 집돌이라 아는 데도 없고 그냥 와이프 병원까지 걸어오면은 얼추 5시간, 그래서 1000kcal 충분히 소진하고 살도 빼고 앞으로의 유튜브 의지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전해봤습니다. NH농협은행 로또 때문에 한번 와야 되는데 5시 40분. 자, 왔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보이죠? 휴, 왔습니다. 화장실 저쪽에 아니네? 네. 만났어. 나 걸어왔어. <laughs>